5stack이요. 곧 입장합니다.
네. 화이팅.
5, 4, 3, 2, 1. 네, bind 걸었어요. 42초요.
어, 좋아.
32초요. 빠질게요.
어, 예. 어, 렉 너무 심해.
좋아.
오, 오. 아, 힐 못 받아서 갈 뻔했네.
검은색 와요. 장벽이요. 오른쪽 장벽.
응?
bind 같이 있다.
여기 다 있으니까 뭔가 불안하다.
지금 이제 bind 곧 걸리거든요. 다 되셨나요?
번개 오지 않나?
장벽이요.
아, 장벽이네.
2분짜리 돌았어요. 번개.
이게 번개 끝나야 될 것 같은데.
네.
해도요. 지금 드릴게요.
오케이.
Bind 걸었어요.
네.
까만 거 먼저 걸렸어요. 흰색 돌진이요. 걸었어요.
네.
오케이.
<coughs>
음. 녹스. 네.
메테오 떨어져요. 감자도 와요.
권능 볼게요, 이제.
네.
오른쪽이요. Pray on이에요.
딱 10초 남았.
Pray on이고 2분 극딜 5초면 돌아요.
오케이. 극딜 온.
올릴게요. 녹스피어 조심.
피하고 올리면 되겠다. D, Q.
메테오 와요.
어어.
전체 녹스.
어어.
아이고.
와, 이거 세 개가 깎여. <laughs>
10초 뒤 권능이요.
네. 가운데.
가운데요.
녹스.
녹스요.
Meteor 생각하세요.
녹스. 2번 곡대 바로 올릴게요.
18초에 권능 와요.
네.
오른쪽이요.
오른쪽. 없노. 어? 딜이 들어가네.
내가 저 지금 프레드 6중첩이어가지고.
어허.
메테오.
Meteor.
안 보여.
또 스피어.
이제 권능 볼게요.
네.
가운데요.
평딜 되지 않으려나? 나도 근원도 있고. 근원 써야겠다. 3패 들어와서 메테오 피하고 바로 극딜 가죠. 3패.
끝까지. 좋아요.
다 on이에요. 프레이.
온.
네.
일단 메테오 피하고. 버프 쓸게요.
Meteor 떨어져요. Fountain cool이에요 지금.
네. 네, 올리죠.
아플레이저.
오른쪽에 작은 발판 있어요.
이제 사선 와요.
발판 있어요, 작은 발판.
아플레이저.
아픈 레이저.
오.
와.
Fountain 깔았어요.
뭐 뺄게요. 왼쪽으로.
그냥
네.
바로 사선 와요.
어,
오른쪽 fountain 있어요.
헤이.
아픈 레이저. 5초 뒤에 사선 와요. 헤이즈.
네.
사선 왔어요.
Fountain 다시 깔았어요.
10초에 권능 와요. 빼세요.
뺄게요. 왼쪽에 발판 두 개 있어요. 위.
위로. 10초, 55초에 사선 와요.
다시 들어갈게요.
사선 복구 극딜 약하게 넣을게요.
네.
오른쪽 fountain 있어요. Haze, haze.
아. 모르겠다.
오른쪽 큰 발판, 요번에 저거 쓸게요. 5초 뒤에 사선 와요.
오른쪽 한 발판 있어요.
아, 무적기가 없냐?
5초 뒤에 권능 와요.
감자 떨어져요. 걸어서 피해야 돼요.
Pray on이에요.
다음 권능 보고 쓸 거예요. 아크 버프 맞춰서.
아씨,
5초 뒤에 사선 와요.
끼를 써버렸는데.
오른쪽 fountain 있어요.
다음 사선 권능 겹쳐요. 아픈 레이저.
아씨, 모르겠다.
아이고.
감자 떨어져요.
아이고.
오른쪽 큰 발판 저 쓸게요. 5초 뒤에 사선 와요. 아픈 레이저. 사선 왔고 5초 뒤에 권능 와요.
아,
위에요. 위에 밀격 조심.
네, 왼쪽으로 다 갈게요.
왼쪽 큰 발판 있어요.
프레이 그 몇 분
네, on이에요. On이었어요.
네, 들어갈게요.
빼고.
네.
네.
들어가서 올릴게요.
28초 사선.
사선 먹고 그다음에 극딜 가죠.
아.
오케이. 버프 쓰고
아픈 레이저.
Fountain 있어요.
이제 극딜 갈게요. 아이고.
오른쪽 큰 발판 저 쓸게요.
이때 겹치는 걸 무조기를 써야 되나?
곧 권능이에요. 사선 먼저 왔어요.
오른쪽 한 발판 쓸게요.
무적기.
아.
아.
<coughs>
43.
프레이 1분 플러스요.
네, 프레이 맞춰요.
네, 조금 더 일찍 올렸어요. 아까 그 왼쪽 뺐다가 들어가면서 올리는 줄 알고 그렇게 알아들어가지고.
사선 오고 44선.
사선 와요.
아플레이저.
아픈 레이저 10초 뒤 권능이요. 뺄게요, 왼쪽으로.
위에요.
위로. 바로 사선 와요.
아,
아니, 깔았어요.
네, 헤이즈 없어요.
피 관리가 안 되네.
헤이즈가 같군요.
네.
와, 씨.
5초 뒤에 사선 와요. 극딜 한번, 3분 극딜 그거 박으면은 미들 좀 볼 것 같은데.
14초 남았어요. 프레이 14초 남았어요.
곧 권능 와요. 뺄게요.
할게요.
아,
아이고.
아이고.
Pray on이에요.
아이,
사선 32, 27, 20 와요.
아, 이 배에서 죽은 게 크네.
아이고.
아이고, 아, 미드저 볼 수 있었는데. 아웃이요?
네, 있어요. 올려드릴까요? 네.
아, 그게 없네, 카메라.
이번에 좀 잘 깎는다 생각했는데.
미들 좀 보고 오자.
아이고.
아, 오케이, 오케이.
홀발판 쓸게요.
아이고.
아이고, 아, 저 끝났어요. <coughs>
목표 이뤘다. 이거 사진 한번 찍어야겠다. 아, 그게 안 보이네. 아, 저거 보고 싶. 아, 아깝다. 미들전 그거 영상 찍었으니까.